일리 Y3 3캡슐 커피머신은 간편한 사용법과 빠른 예열 시간으로 바쁜 아침에도 완벽한 커피를 제공합니다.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며 다양한 일리 캡슐을 통해 깊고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컵 받침대의 높낮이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잔에 맞춰 커피를 즐길 수 있으며 정기적인 세척으로 최상의 맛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조작이 직관적이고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리 Y3 3로 집에서도 전문 바리스타의 커피를 경험해보세요. 일리 캡슐 커피머신 추천 중 이청아 PICK 돌체구스토 지니오S 플러스는 커피 애호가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머신은 다양한 캡슐을 사용해 에스프레소부터 카푸치노까지 다양한 음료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디스커버리팩이 포함되어 있어 여러 맛을 경험할 수 있으며 카푸치노 머그와 파스텔 텀블러로 스타일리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간편한 조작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을 한층 더 멋지게 만들어줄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일리 프란시스 캡슐 커피머신은 뛰어난 성능과 직관적인 조작 편리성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커피 맛이 기대 이상으로 우수하며 가성비 또한 성능에 비해 저렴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아주 만족스럽다 며 5점 만점을 주었고 특히 커피 맛에 대한 찬사가 이어집니다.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홈카페를 즐기고자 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일리 머신으로 특별한 커피 경험을 누려보세요. 일리 프란시스 커피머신 화이트는 집에서 손쉽게 카페 같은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첫째, 간편한 사용법으로 초보자도 쉽게 에스프레소와 아메리카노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자동 절전 기능이 있어 에너지 절약에 기여합니다. 셋째, 자동 청소 프로그램으로 위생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넷째, 조절 가능한 컵 받침대는 다양한 컵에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세련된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구매자들은 디자인과 성능에 모두 만족하며 이 커피 머신을 여러 번 구매한 사례도 있습니다. 집에서 최고의 커피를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